운동해야 되는데 헬스장 갈 시간이 없어 가정용 천국의 계단을 찾고 계신가요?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도 고민하고 막상 샀는데 일주일 뒤에 보면 옷에 파묻혀 있을 수도 있고 자리만 차지하게 될까 걱정하지 않을 순 없습니다. 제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내돈내산 리뷰가 제일 많은 베스트 3를 미리 구매해서 사용해본 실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천국의 계단 이 세 개 가지고 오늘 기쁨 코치님이랑 같이 한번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가 이 세 개를 가지고 한 달 동안 여기 강짐 오프라인 회원님들이랑 같이 타보면서 회원님들한테 어떤 게 괜찮으세요? 물어보면서 정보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렇게 세 개 비교해 보시고 각자 맞는 거를 잘 골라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저희가 마지막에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도 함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기 전에 이제 스텝퍼랑 천국의 계단이랑 뭐가 다른 건지 좀 그거를 좀 알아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다르죠?
스텝퍼 같은 경우는 보통 좀 하체 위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보폭이 한 155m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근데 그에 반면에 이 천국의 계단 같은 경우는 보폭이 최소 400에서 한 600까지 동작을 좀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고, 그만큼 하체, 코어, 상체, 전신 운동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 중에 <laughs> 하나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만큼 우리 칼로리 소모에도 확실하게 도움이 되고 뱃살 빼는데도 완전 좋은 기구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바로 리뷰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첫 번째 제품부터 바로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의 이름은 엑사이더고 네이버 리뷰가 가장 많은 제품입니다.
오,
25년 6월 기준으로 무려 5,000개.
5,000개.
5,000개나 <laughs> 됩니다. 자, 우리 외관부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요거는 세 가지 중에 요것만 핸드폰 거치대가 없습니다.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앞에 삼각대 설치해 놓고 그렇게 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계기판에는 steps라든지 시간, 칼로리 요런 것들 다 나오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 발의 간격의 보폭수 같은 경우는 450mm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기쁨 코치님이 타면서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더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, 진짜 상당히 많이 부드럽습니다. 타보면 진짜 그냥 뭐랄까 스르륵 내려가는 게 커가지고 운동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쿵쿵하지 않으려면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거든요.
근데 다리에 힘 풀리거나 그러면은 엄청 쿵쿵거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이게 막 힘드니까 막.
<laughs> 좋아요. 이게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발을 밑으로 강하게 충격이 흡수될 수밖에 없고, 밑에 보시면 여기 고무판이 있거든요. 고무판? 이거 부딪히면서 약간 좀 층간소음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
충격 흡수는 되지만 내 무릎에 충격 흡수는 되지 않는 것 같다. <laughs>
<laughs> 좋아요. 그래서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런 밴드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사실 조금 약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나중에 조금 지나면 끊어질 것 같은 느낌도 조금 들기도 합니다.
이게 저희가 다른 거랑 같이 좀 타봤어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뭔가 좀 그거 있어요. 안 잡아주니까 언제 쿵 할지 모르니까 더 긴장되는 느낌?
맞아요.
그래서 충분히 좀 길게 가져가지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.
좀 짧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스텝퍼랑 다른 게 없지 않나. <laughs>
결국엔 짧게 하다 보면은 보폭이 줄어든다.
네네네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거 한번 바로 한번 봐볼까요?
네.
두 번째 제품은 숀리의 천국의 계단입니다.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사이즈가 좀 큽니다. 크고 이 보폭수 같은 경우도 400에서 이번에 새로 리뉴얼 됐는데 이번에 600까지 그만큼 운동도 더 많이 될 수 있게끔 리뉴얼 된 상태고, 보시면 일단 첫 번째 거와 다르게 핸드폰 거치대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드폰 거치대 들어가 있고, 우리 여성분들 디자인도 중요하시잖아요. 발판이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뻐요. 일단 색감 자체가 더 있고 이쁘고, 보시면 벨트도 좀 다릅니다. 벨트도 제일 좀 단단하고 조금 오래 갈 수 있겠다 이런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어떤가요? 만져보니까?
엄청 튼튼해요. 엄청 튼튼하고 이게 고무 재질인가요?
네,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게 타면 탈수록 나에게 좀 길들여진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탈수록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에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. 바퀴. 그래서 여성분들 집에서 홈트 하시는 분들이 정리할 때 쉽게 할 수 있도록 봐봐. 이렇게. 그렇죠. 좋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.
이거는 아까 처음 탔던 것보다는 적당한 부드러움? 그래서 쿵쿵거릴 것 같은 불안함은 좀 없고 마음 편히 이렇게 깊게 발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확실히 보폭 차이가 좀 나는 게 느껴지나요?
네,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
좋습니다.
핸드폰 거치대 있는 것도 너무 좋고 내 핸드폰에 뭐가 왔나 안 왔나 알림도 체크할 수 있고 한 번씩 보고 앞에도 보고 하는 거죠 뭐.
핸드폰이 밑에 있다고 해서 너무 땅만 보게 되면 운동할 때 이렇게 목이 자꾸 밑으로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엄청 안 좋아요.
혹시 아이패드도 되나요?
아이패드 가능합니다. 이렇게 아이패드 올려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.
오! 이거 괜찮은데요? 이게 앞에 틈이 있어가지고 쫙 좀 잡아줘요. 근데 좀 불안하긴 해요. 좀 내
근데 생각보다 탄탄한데요?
그러게요.
생각보다 탄탄합니다.
봐봐요.
그래서 이렇게 타도 되시고
오, 좋아요.
생각보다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제가 운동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면 그거 여기다 틀어놓고 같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너무 좋은데요?
그럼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네.
세 번째는 우리 멜킨 천국의 계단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아담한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집에서 제일 공간 차지를 안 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죠.
맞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네이버 리뷰가 1200개 지금까지 달려있고 5000개, 4000개, 1200개.
1200개. 아까 이건 얼마였죠? 5,000개. 이건 얼마였죠? 4000개. 이거는? 1200개.
뭔가 후발주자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가성비도 제일 저렴합니다.
오, 얼마죠?
제일 저렴한 11만 9천 원으로 얘가 제일 저렴하긴 합니다.
오,
외관부터 잠깐 살펴보면 요것도 아까처럼 아이패드 거치 가능합니다. <laughs> 요것도 가능해요.
좋습니다. 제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요것도 가능해요. 요것도 가능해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 뭐 스텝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칼로리라든지 이런 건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벨트를 한번 살펴보면 중간에 도르래가 달려있어요. 중간에. 요거 한번 타보시면서 그러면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?
네. 오, 일단 이거 세 개 중에 제일 뻑뻑해요. 뻑뻑해서 안전하지만 자극이 이렇게 팍팍 안 오는 느낌? 너무 잡아줘.
<laughs> 너무 잡아줘.
<laughs> 너무 잡아줘.
날 너무 잡아.
날 너무 잡아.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
좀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.
맞아. 그리고 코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중간에 도르래가 하나 있다 보니까 그 끝에서 돌려지는 게 아니라 이게 중간에서 살짝 멈추고 그리고 내 발이 더 내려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중간에 딱 걸쳤다가 내려가는 느낌?
요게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발이 약간 걸쳤다 내려가는 느낌이라서 끝까지 뭐 부드럽게 되는 것 같진 좀 않았고,
응, 맞아, 맞아. 맞아요.
밟고 조금 더 간다? 밟고 조금 더 간다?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면 우리 요거 한번 접어볼까요? 이렇게 손잡이를 돌려서,
아, 돌려야 돼요?
네, 돌리면 빠집니다. 그냥
좀 귀찮은데.
그쵸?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접히면 이렇게 접힙니다.
아, 오! 오!
이렇게 세워놓으면 됩니다.
아.
이렇게 세워놓으면 돼요.
이 정도는 괜찮은데요? 저 이게 아예 그냥 빠져가지고 따로 보관해야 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 다 빠지는 건 아니네요. 이게 충분히 길어.
그렇죠. 근데 여기서 아까 앞에 봤던 거 두 가지는 다 빠집니다. <laughs> 후발주자로 나온 만큼 그거를 좀 신경 써서 한 것 같아요.
아. 그러네. 좀, 오, 디테일.
벽에다 딱 붙여놓으시면 공간 차지 안 하니까 훨씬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좋은데요? 이거 조절돼요. 이거 조절됩니다. 이거, 네, 이거 조절 안 되거든요.
이런 세심한 배려.
확실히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 후발주자답게 좀 더, 네.
신경을 썼다. 최대한 좋은 거 다 갖다 넣으려고 했나?
그런 것 같아요.
그럼 우리 총평하러 가볼까요?
네!
자, 그럼 우리 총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세 가지 중에 기쁜 코치님 가장 베스트 제품은 어떤 것인가요?
아, 베스트. 일단 one pick은 제가 집이 조금 넓었다 하면은 이제 요거를 했을 것 같아요. 이 바퀴도 있어서 여성분들한테 너무 좋고 접어지기도 하고 거치대도 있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고, 제가 이제 자취를 하는 입장에서는 요거를 살 것 같기도 해요. 작으니까. 집에 공간 차지를 안 하니까.
좋습니다. 그러면 1번이 이건가요?
1번?
딱 하나만 골라주세요. 1번 딱 하나.
1번 이거.
아, 오케이.
그래도 이거.
오케이, 좋습니다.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일단 운동이 가장 잘 돼야 되고, 그리고 보관, 그리고 안전, 이런 것들 좀 신경 써서 저는 체크를 좀 해봤는데, 이 숀리 천국의 계단이 가장 저는 좀 마음에 들었고, 한 달 동안 저희가 정말 많은 회원님들이 같이 이걸 타보면서 경험을 해봤는데 타면 탈수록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길들여집니다.
길들여지는.
그래서 너무 좋았고 운동도 잘 돼요. 진짜 제가 나중에 운동 영상도 밑에 고정 댓글 한번 달아드릴 건데, 와, 저 운동 루틴 찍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아래 고정 댓글에 이 세 가지 제품 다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나에게 맞는 제품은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각자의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게 맞는 걸 잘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너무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저희한테 가장 좋았던 건 이거였다.
맞아요. 중요한 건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사놓고 방치해 놓지 말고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래서 제가 운동 루틴을 계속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같이 해주시고 아래에다가 뭐 운동 인증 이런 거 같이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른 준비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운동하고 살도 쭉쭉 빼고 건강하게 몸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